코로나가 만들어낸 신종 룸 문화가 있습니다.
뭐예요? 그런 건 또 어떻게 알아?
<laughs> 다 알아.
아니, 중국의 룸 문화까지.
중국에서 벌어지는 한국 룸 문화입니다. 중국이 이것 때문에 다 봉쇄를 시킨 거야.
음, 역병 때문에.
나갈 수가 없어. 아, 밖에 못 나가. 아파트 들어와도 경비 아저씨가 다 확인해. 외부인 출입이 안 돼요. 술 한잔 먹고 싶네. 전화를 겁니다. 보이스톡으로. 마담한테. 야, 아가씨 좀 맞춰봐.
근데 외부인 못 들어오잖아.
들어봐. 3명만 맞춰. 몇 시에요? 8시. 알았어. 8시에 남자 3명이 소파에 싹 앉습니다. 뭐 이런 탁자에 앉아요. 앞에 아이패드가 있어요. 켜! 딱 킵니다.
응.
한국 룸사롱에서. <laughs> 실제야. 그러면
영상통화?
한국 테이블에서 아이패드 거기 있고 여기 아이패드 있습니다. 아이, 진짜 이렇다니까. 아, 반갑다. 잘 있었어? 막 이게. 오빠, 아가씨 오늘 4명 나왔는데 다 볼까? 다가 다
아니, 영상으로 초이스도 해요?
앉혀 그냥. 여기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다 안
어저기 앉아 있어. 그러면 몇 번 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걸 해주지.
아, 그치.
그때 영업 제한이 걸려가지고 아가씨들 다 집에서 쉬고 있잖아.
어. 아, 어.
걔네를 부르는 거야. 걔네가 이제 문 닫힌 가게에 들어옵니다. 지네 술 먹을 거만 갖고 들어와. 뭐 누구 왔어? 선영이 왔어. 오빠 안녕.
응.
그래. 오빠 오늘 술 뭐 마실까요?
아니, 근데 못 먹잖아.
걔네가 마셔.
어.
조니워커 한 잔 마시자.
응.
딴다. 따 이렇게.
<laughs> 한 달에.
여기서 이제 뭐 칭따오 이런 거 마시고 있습니다.
응.
건배!
짠!
짠! 뭐 하고 지내냐?
응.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거기 어때? 뭐 이런 거.
1시간 40분에서 2시간 정도 딱 지나면 갑자기 얼굴이 쓱 하나 들어오지.
응.
마담이에요.
응.
오빠 또 연장할까요? <laughs> 연장해! 치킨 하나 시켜도 돼?
응.
이것까지 계산서에 올린다는 얘기입니다.
와.
먹어! 배달 되니까. 또 요즘 뭐 하고 다니냐? 집에 있어요. 뭐 얘기를 하면, 아, 그래? 얼굴 심각하네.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중국에서 어때요? 아, 못 나가. 이런 얘기를 8시간, 10시간을 합니다.
응. 와.
얼마 나왔어? 490만 원 나왔어요. 야, 만지지도 않는데 490이야?
이거 좀 깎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400만 보내요?
음.
송금.
우와, 그럼 어떻게 보면 그것도 약간 재택근무 같은 거. 약간 그런 개념 아니에요?
아, 지금 이해했네. 이런 게 진짜 많이 있었습니다.
우와, 신기하다.
그 형님은 뭐라 그랬냐면, 오빠가 100만 원도 보냈거든?
응.
아이패드 좀 좋은 걸로 바꿔. 화질 존나 구려.
오, 완전 좋아. 아이패드도 사줘.
그때부터 이제 고화질로.
우와.
야, 노래 하나 불러봐라. 여기 노래방 얘기 없잖아. <laughs> 걔가 노래방 불러. 야, 춤 좀 춰. 카메라 잘 잡어.
아, 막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막 노는 거야. 이게 신종 룸문화입니다.
우와.
코로나 때 엄청 성행했어요. 돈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아, 그러네.
요런 거 말고
응.
룸사롱에 온 남자 손님이 아가씨를 작업하는 거.
그런 케이스도 봤어요?
많죠. 룸사롱은 거의 그냥 암흑가의 그 정보 공개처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정보가 다 있습니다.
응.
쭉 와.
돔페리뇽 이런 거 막 까서 막 마셔. 그럼 이제 여자애들이 궁금하잖아. 아니 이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인데 나이도 안 많은데 돈이 이렇게 많아? 걔네들의 특징, 파우치백 딱 열면 5만 원까지 2만 원까지 갖고 다닙니다. 알지? 그냥 꺼내놓잖아. 이렇게 먹어.
클럽도 그래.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 밖에 나가면 차 최소 마세라티, 벤틀리, S600 이런 거하고 매일 와. 그때부터 여자애들이 남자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얘는 뭐야? 이런 의심이 생기거든.
궁금하지.
딱 봤더니 주식으로 돈을 번 것 같아.
아, 코인이나 주식 뭐 이런 종류?
여자애가 물어보지. 오빠 나도 주식하면 안 돼요? 넌 꺼져 이년아. 술이나 따러.
응.
아 뭐야 이렇게 따러.
응.
끝까지 앉아있어. 얘는 안 나가. 오빠 가르쳐주면 안 돼? 야 그러면 일주일 있다가 이거 있지? 조금만 사. 한 300만 원만 사. 알았지?
응.
하고 갑니다. 이 여자애는 이 300을 안 사요.
아, 근데 진짜 올라?
딱 오르지? 그날 바로 와. 샀지? 아니 오빠 그게 아니라 진짜. 그러니까 넌 안 되는 거야. 한 번 더 와. 이거 사라 이번에.
이러겠지. 오빠 진짜 살게요, 이번엔. 이러겠지.
되게 리얼한데 지금? <laughs> 진짜 살 것 같은데?
나 공감 잘하니까.
이제 이거를 삽니다. 1,000만 원을 넣었는데 1,400이 됐어.
응.
그 다음에 와. 야 오늘은 정보가 좀 없다. 아, 오빠 가르쳐줘요. 아 너무 얘기해줄게.
이번엔 뭐 사, 뭐 사? 뭐 이러겠지.
좀 기다려봐. 그럼 이제 얘가 안달이 나서 전화를 계속합니다. 오빠 언제 와? 시간 없고 네가 이쪽으로 와라. 나중에는 정보가 나올 것 같아서 계속 옆에 있습니다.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알려주는 건 이 사람 마음이니까.
그치?
아, 뭔데?
이게 <laughs>
이렇게 되지. 사람 심리가 다 똑같아. 이렇게 될 것 같아.
한두 번 맞춰놨잖아. 자기도 모르게 그냥 넘어가. 실제로 옛날에는 어떤 게 제일 많았냐면 토토 한창 조작 경기할 때 이런 소스를 흘려. 이제 여자애들이 물밀듯이 믿지. 무조건 이 차가 안 돼. 야, 오늘 오빠랑 같이 있자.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돼. <laughs> 이쁜 여자가 당연히 컨트롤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 하는 말에 오고 내가 하는 말에 토달지 않고 이런 거를 남자들이 좀 즐기는 게 좀 있거든.
아, 그치. 그런 게.
이 여자가 이 남자를 못 떠나는 이유는 언제 또 좋은 정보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못 떠나는 거예요.
아, 진짜 비위 맞추기 더럽다. <laughs> 내가 이거를 못해서 못해요.
실제 있었던 이야기. 제가 아는 그 건달 동생이 있는데 돈을 진짜 잘 법니다. 오랜만에 봤다고. 야, 너 오랜만이다. 클러치백 딱 열어요. 오빠 얼굴 기억하네? 그러더니 돈을 셉니다. 100만 원이야. 너 이거 써라 그냥.
용돈?
왜
왜? 용돈을 왜 줘? 친하지도 않은데?
이렇게 부러워해?
아, 티나요?
<laughs> 아니 아가씨 티시가 10만 원, 20만 원인데 100만 원을 줬잖아 지금.
응.
완전 왕처럼 모십니다.
응.
나 오빠처럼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쓸데없는 얘기 말고 술이나 따러.
응.
그랬어. 여자가 술을 따르고 있어. 걔가 하는 말이 존나 웃겼어. 술을 따르고 있어 이렇게. 아우 씨발 몇십 년을 술을 따라야 되는 거야 도대체. <laughs>
뻥치라, 뻥치라, 뻥치라.
자기 얘기 좀 들어달라고. 그런 식으로 접근 되게 많이 해. 이 남자애가 이 여자가 좋으면 정보를 하나씩 줍니다.
근데 레퍼토리가 항상 이렇게 좀 들어보면 뻔한데도 당하네.
당하죠. 여기서 포인트가 뭡니까? 이 룸사롱만 갔을까요?
아니죠? 여기 다니겠죠?
여기는 남자가 커트를 합니다. 정보 이제 안 나온다. 오빠 연락하지 마라. 오빠 이제 이 일 안 해. 다른 룸사롱 가있죠. 그냥 쥐락펴락 합니다. 해외 갔을 때는 아이패드 켜! <laughs> 예를 들어서 윤지야, 오빠가 이번에 주식 이거 할 건데 사 1억을 넣었어.
응. 응. 응.
2억이 됐어.
응.
윤지야, 오빠 포항인데 올 수 있어?
응, 가요.